내 마음에 주의 말씀.
금주에 함께 묵상하고 암송할 내 마음에 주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때로 우리는 잘 알면서도 순종하지 못하는 일들을 겪곤 합니다. 이를테면 서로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처럼 사랑을 실천하는 것, 성도라면 너무 당연한 일이요 순종해야 마땅한 일인 줄 알면서도 막상 누군가를 내 몸과 같이 사랑하기란 말처럼 쉽게 되지를 않습니다. 심지어 그 상대가 원수와 같은 사람이라면 더더욱 어렵겠지요. 항상 기뻐하라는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따르는 성도라면 마땅히 염려하기보다는 감사하고 슬퍼하기보다 기뻐하는 삶을 살고 싶지만 실상 그러지 못할 때가 생각보다 많은 것입니다. 수시로 찾아오는 어려움과 고난을 인내로써 견뎌내며 수시로 찾아오는 정욕과 탐심 또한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너무 쉽게 무너져 버릴 때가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때로 우리는 잘 알면서도 순종하지 못하는 경우를 자주 겪곤 합니다. 문제는 그런 일이 반복되다 보면 어느새 순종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에 대하여 자책하며 낙심할 수 있고 더 나아가 자신의 능력 밖의 일이라 체념하며 포기하기에 이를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혹 그런 경험으로 고심하며 괴로우셨던 적은 없으신가요? 만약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희락, 화평과 인내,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 그리고 절제. 성도라면 마땅히 순종해야 할 일들의 목록이자 열매들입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알면서도 순종하지 못해 부끄러울 때가 많은 목록들이기도 하지요.
그래서 때론 이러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기 자신에 대하여 자책하며 낙심하거나 더 나아가 자신의 능력 밖의 일이라 체념하며 포기할 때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은 이 열매를 성도의 열매라 하지 않고 성령의 열매라 부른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능력으로 열리는 열매라는 사실을 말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잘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을 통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와 같은 성령의 열매가 반드시 열리도록 돕고 계십니다. 그래서 때로 실수하거나 주춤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결단코 실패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성령께서 이루어 주실 성령의 열매를 기대하면서 말이지요. 금주의 암송 구절은 22절과 23절 말씀입니다. 함께 암송해 볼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 말씀. 아멘. 한 번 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 말씀. 아멘. 성령의 열매로 추수의 기쁨 가득한 한 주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번 더 암송해 볼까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2절로 23절 말씀. 아멘.